여러분 안녕하세요, 호비예요. 오늘은 제가 이렇게 빠방 언니한테 구매한 게 왔는데, 일단 이렇게 스티커로 박아줬고 신제조 우체국에서 8월 21일날 540원 체납을 해줬고, 제가 지금 필터를 끼게 된 건 정말 죄송합니다. 지금 되게 카메라가 이상해가지고 비우글리로 찍고 있어요. 일단은 뜯어주고 보도록 할게요. 제가 커터칼을 잃어버려가지고 이렇게 그 엽서 스타드림 재질로 알고 있어요. 일단 이게 이렇게 호비홈이라고 적혀있고, 이게 얼마 몇 장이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일단 쿠폰 4장을 보내줬습니다. 다음에 엽서를 이렇게 제가 이 재질을 제가 되게 좋아해가지고 일단은 몇 장이었는지 한번 세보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30장을 보내준 것 같고, 이렇게 해서 빠방 언니한테 구매한 엽서 대량량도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